플레이긱스 타임. 잘 들립니까? 네, 반갑습니다. 플레이긱스 시청자 여러분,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 레고 이월 신제품 추천 컨텐츠 하겠습니다. 이월 달은 여러분 이제 세뱃돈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쓰러 가셔야죠. 그런데 쓸 게 그렇게 음, 많지는 않습니다. 약간 이월 달은 좀 쉬어가는 달, 삼월 달에 제품 출시가 많아요. 그래서 이월 달은 세 개 정도 예, 추천되는데, 먼저 많은 분들이 좀 이뻐하시는 요 제품 A자형 오두막. 어, 그렇게 큰 대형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아디어스 제품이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 출시 예정. 브이아이피는 이월 일일부터 선제품이 선주문이 가능하고요. 상자 보면 딱 A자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뭔가 약간 미국이나 그런, 어, 북미 지역의 무슨 산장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이런 단풍들, 토르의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돌벼락을 좀 표현했고요. 뭐 다람쥐 피규어도 있고 나무 밑둥 잘라놓은 거, 굉장히 아기자기한 소품이 가미되고, 여기 또 카누 같은 배도 있죠. 이 제품 상당히 좀 아기자기하게 이쁠 것 같아요. 삼백육십 도 회전 view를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일 층, 이 층 옆에 딱 지붕 이렇게 구성이 되고, 미니 피규어 포함이 되어 있고, 나무들 단풍인 표현 잘 되어 있고, 새도 있네요. 나비 곳곳에 있고, 각종 소품들도 알차게 있고, 이렇게 내부 인테리어도 충실하게 재현이 되어 있는 뭔가 약간 좀 소녀 감성을 좀 자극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굉장히 저도 이걸 보니까 꽤 끌리네요. 총 네 명의 미니 피규어와 각종 다람쥐, 수달, 뭐 개구리, 새 두 종류, 생활 전시해도 되게 이쁘겠네요. 어, 여기 막 벽그림, 그림도 그려있어. 되게 정말 귀여운 제품이다. 예. 마치 이걸 사면 캠핑을 가는 그 충동을 딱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거 거대한 파도, 일본의 이제 민속 그림인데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에요. 이게 아마 서양의 그 미술사에 되게 큰 충격을 주면서 인상주의에 되게 영향을 좀 끼친, 예, 그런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을 레고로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이렇게 제품 출시하고, 이 제품 저도 꼭 구해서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뭔가 딱 고흐는 되게 입체적이었는데 얘는 그렇게 막 입체적인 것 같진 않고 좀 평면적이면서 좀 깔끔하고 심플한, 예, 그런 액자 디자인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마치 레고를 조립한다기보다는 그냥 퍼즐을 맞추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굉장히 그 약간 일본 그 머리를 민 전통 그 남성의 뭔가 모습을 이렇게 형상화한 것 같은데 이런 거 재밌네요. 자, 그리고 요 제품 미니 피규어 시즌 이십사, 요 제품까지 이렇게 세 개가, 어, 이월 달에는 제일 추천할 만한 제품 같고요. 이렇게 뭐 로봇 전사 같기도 하고 공룡 탈을 쓴, 예, 이런 거, 어, 그 캐슬에 들어가 있을 만한, 음, 궁수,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뭐 아티스트 도자기를 빚고 있는 아티스트, 오크. 요거, 요거 땡긴다. 요거, 와, 요거 때문에 사야 되겠다. 예, 우주선, 스페이스맨, 심판 축구. 요거는 뭐 환경 삼림보호원 그런 거 같고, 어, 목마를 타고 있는 소년 피규어, 소녀 피규어, 그리고 신문팔이 소년, 그리고 약간 그 뭐 십, 십몇 세기의 막 프랑스 귀족 같은 그런 귀부인, 당근, 이렇게 해서 총 스물네 마리의 미니 피규어, 아, 스물네 마리랜다. 이렇게까지가 이월달 여러분들이 구매할 만한 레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월달은 조금 쉬어가고 삼월달에 정말 제품이 쏟아, 쏟아져 나오니까 우리 모두 예, 숨을 고르면서 삼월달에 폭풍 지름을 할 수 있는 삼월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이제 레고 저도 이월달 구매해서 또 폭풍 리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는 키덜트 플레이긱스의 킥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